결혼은 정말 정말 장려합니다. 저희는 이제 그 갈등을 해결하는 시간이나 방법에 대해서는 좀 차이가 있긴 했었어요. 지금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우리의 뭔가 관계가 좀 더 어려워지면 어떡하지?
토브 가게에 가서 사장님이랑 이야기를 할 때 사장님이 이제 헌신 이야기 하시면서 헌신할 일이 많을 거다 뭐 말씀해 주셨을 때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일상에서 기억하는 은혜 토브입니다. 오늘은 저희 토브를 찾아주셨던 여경님네 부부 집에 초대돼서 왔는데, 오늘은 이제 두 분이 같이 함께 신앙과 사랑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고 계신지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화성시에서 대안학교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서른두 살 신혼 일 년차 남편 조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에서 남편과 함께 같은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혼 일 년차 스물여덟 살 왕여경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토브를 만난 사람들에서 처음으로 이제 초대한 부부 게스트세요. 그래서 오늘 아무쪼록 두 분과 함께 즐거운 얘기가 되도록 제가 또 노력을 해볼 테니까 함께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일 부에서는 여경님과 성민님의 결혼 스토리와 또 어떻게 살아오고 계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제가 두 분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되게 사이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이렇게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된 이야기가 되게 궁금한데 이야기 나눠주실 수 있는지.
처음에 저희 서로 극존칭을 부르면서 만남을 시작했거든요. 선생님이라고 불렀었어요. 그러다가 <laughs> 이제 어, 하나님이 진삼이 맞다고 상호 생각을 했었고, 그럼 나중에 아, 우리는 결혼하겠구나 하면서 말을 놓기 시작했을 만큼 그 만남의 스토리에서 하나님이 예배해 주신 짝이다라는 확신이 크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지금의 호칭은 어떤가요?
지금은 저는 이름을 그냥 부르고 있고, 네.
아.
지금은 오빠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결혼하신 지 지금 이제 일 년 정도 지나셨는데, 제가 그때 이야기 나누기로는 두 분께서는 결혼하기 전보다 후가 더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것이 있는지를 나눠주시면.
결혼하기 전에 이제 집이 사실 가까운 편이었는데 뭐 차 타고 한 십오 분 정도만 갔으니까 이제 데이트하고 이제 맨날 이제 학교에서 같이 일하니까 퇴근 같이 할 때도 있었고, 그러면 데이트하다가 이제 집에 데려다 주고 저는 집에 가고 이렇게 하는데 같이 사는 게 차라리 더 낫겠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해서 결혼을 하고 실제로 아침에 일어나서 같이 출근하고 같이 퇴근하고 하니까 뭐 당연히 이제 아내라서 좋고 그런 것도 있고 데려다 주고 집에 돌아오던 입장에서 시간도 좀 잘 세이브가 되고, 네.
음. 네. 음. <laughs> 아, 효율성도.
네, 효율성도 올라가고.
<laughs>
근데 이게 말은 우리 이렇게 해서 되게 뭔가 귀찮아서 <laughs> 결혼했나 할 수도 있는데, 정말 저는 되게 사실 뭐 데려다 달라, 데리러 와라 이런 요구를 한 번도 안 했고, 뭔가 피곤하면은 안 봐도 된다 이런 입장이었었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데려다주고 그렇게 많이 헌신을 참 많이 해줬습니다.
어. 그러면은 결혼 생활 하시면서 어쨌거나 뭐 작게 혹은 크게 갈등이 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갈등이 있었을 때 서로에게 좀 이해 못하는 부분까지도 약간 포용을 해본다거나 그런 적이 좀 있으셨는지.
저희는 이제 그 갈등을 해결하는 시간이나 방법에 대해서는 좀 차이가 있긴 했었어요. 저는 이제 이 감정이 풀어질 때까지 지금 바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좀 마음이 편하고, 남편은 조금 이렇게 정리가 된 다음에 대화를 하고 싶어 해서 처음에는 이제 그게 제가 좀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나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혹시 지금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우리 뭔가 관계가 좀 더 어려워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고맙게도 또 그런 제 속도를 많이 맞춰줬고, 요즘에는 그래도 그 속도를 저도 좀 알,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원래는 그게 저의 좀 불안함이었던 것 같거든요. 사실 뭐 연애 때부터 굉장히 많이 확신을 시켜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너가 어떤 모습일 때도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는 순간은 없어 라고 이렇게 그걸 많이 확인을 시켜주면서 지금은 저도 남편의 속도를 좀 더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 이 질문을, 저는 이제 이 가정이 저는 하나 작은 나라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두 사람이 모였는데 이렇게 갈등이 생겨났을 때 이거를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나 포용을 못 해가지고 약간 대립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두 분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는, 말 그대로 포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좀 두 분만의 노하우가 되게 궁금했어요. 저도 앞으로 삶에 있어서 좀 그런 팁을 좀 얻고 싶어서, 이제 결혼을 고민하시는 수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결혼을 장려하시는지, 그리고 장려하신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정말 정말 장려합니다. 제가 저도 한때 어떤 시간 동안에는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았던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가정을 이룬 후에는 가정이 작은 하나님 나라다라는 것을 또 결혼 후에 많이 묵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과정을 믿음으로 뛰어넘으셔서 이 과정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새로운 모습으로 나를 만나주시는지를 경험해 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상대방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고 이렇게까지 용납하신다는 것도 경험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온전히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루는 사람을 주셨을 때 그 사람이 정말 내 마음에 얼마나 합하고 아름답고 완전한 그 아가서에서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대방으로 나에게 그 사-, 사랑의 대상이 되는지 많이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늘 생각했던 생각을 말로 잘 정리해 주셔서 결혼을 고민하시는 분들, 결혼이 답입니다. 꼭 결혼하십시오. 결혼 스토리를 얘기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희 반지 얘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두 분은 이제 저희 토브에서 아하브 플랫 반지를 하셨잖아요. 근데 이 아하브의 의미가 온전히 헌신하는 사랑, 나눠지지 않는 사랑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것처럼 두 분도 되게 그 의미에 맞게 되게 잘 살아가고 계신 것처럼 느껴져서 좋은데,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는지와 또 하나는 이 반지를 통해서 어떤 특별한 의미의 순간이 있었는지 되게 좀 궁금합니다.
어, 반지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여경이가 이제 토브라는 브랜드를 알고 저한테 말을 해줬었고 이제 저도 토브에서 해야겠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었고, 왜냐면 이제 저도 좀 그런 의미를 담은 반지를 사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토브 가게에 가서 이제 사장님이랑 이야기를 할 때 사장님이 이제 헌신 이야기 하시면서 헌신할 일이 많을 거다 말씀해 주셨을 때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그 생각까지 바로 들었고, 끼고 이제 같이 살아갈 때 사실 막 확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좀 재밌게 말하고 싶을 때 그때 이제 반지를 얘기하면서 내가 헌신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상대방이 아, 이 부분을 조금 참고 있구나 뭐 이런 거를 이제 서로 알 수 있죠.
음. 아이고. 네. <laughs> 아.
근데 그거를 막 격하게 말하지 않고 그냥 재밌게 그 상황을 풀어나갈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혼자 있을 때 한 번씩 반지 보면서 이제 모 방향을 꼭 내 방향으로 돌리면서 내가 또 오늘 하루 아내랑 잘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합니다.
아. 음, 음. <laughs> 그렇죠. 상대를 박을 수 없죠, 보통은. 그래서 보통은 저는 못반지를 착용하실 때는 못의 방향을 저렴하게 착용하라고 말씀드려요. 날 박아야지 상대를 박을 수 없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 부를 들어갈 거거든요. 이 부는 두 분의 신앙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부부로서 함께하는 신앙생활이 이제 혼자서 할 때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그랬었고. 그래서 두 분이 결혼 후에 신앙적으로 좀 뭐랄까 달라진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저는 이제 청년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하면서 이제 성장을 했었거든요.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적으로 알만한 거 다 알고 어떻게 보면 제가 좀 다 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편은 이렇게 작은 개척교회를 정말 오랫동안 섬겼거든요. 그곳에서 이제 아이가 많지는 않아서 거의 사역자처럼 이제 본인이 거의 이끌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뭔가 어떤 청년으로서 그 나이에 맞는 공동체에 들어가서 본인이 누림을 이렇게 받아본 적이 크게 없었던 것 같아서 그게 굉장히 아쉬웠었거든요.
음.
그런데 결혼을 작년 오월에 하면서 저희 교회로 이렇게 함께 다니게 됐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지만 청년부 생활을 함께 누렸고 같이 수련회도 가고 그리고 찬양팀도 같이 해보고 이렇게 목장 모임에도 들어가서 함께 배우고 함께 이렇게 성장하고 함께 예쁨 받는 입장이 되니까 거기에서 오는 이제 신앙적인 풍성함이 또 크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신앙생활 하면서 두 분께서 우리 이것만큼은 꼭 지키자 했던 뭐 루틴이나 습관이라고 할까요? 두 분만의 것이 있, 있는지.
제가 금요철야 예배를 피곤해도 교회 가서 죽는다 이 심정으로 좀 드렸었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금요철야 같이 예배 드려야겠다 하더니 정말로 그때부터 한 주도 안 빠지고 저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심지어는 제가 엄청 피곤해서 막 오늘 조금 힘든가 싶을 때에도 저를 본가로 데려가서 잠깐 자라고 한 다음에 다시 데리고 예배를 꼭 데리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거는 놓지 말자 하는 루틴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아내를 보고 아, 저렇게 사는 사람이 진짜 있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나도 저런 신앙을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그쯤부터 아내가 금요철야를 간다고 했을 때 나도 좀 따라가서 기도를 해야겠다 해서 이제 따라가기 시작했고, 아내가 조금 힘들다 뭐 이렇게 말할 때는 저도 이제 당연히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내가 되고 싶었던 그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싶은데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가자 해서 같이 갔죠.
아, 아. 어, 너무 부럽습니다. 저는 아내가 힘들면 못 가거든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갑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두 분께서 앞으로 함께 이루어가고 싶은 신앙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는 어, 옛날에 그 청년 때 강사로 오셨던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좀 기억에 많이 남는데, 그분이 남자가 언제 결혼해야 하는지 아냐.
음.
남자는 가정예배를 인도할 수 있을 때 결혼해야 된다.
아.
그리고 자매는 언제 결혼해야 되냐. 가정예배를 인도할 수 있는 형제를 만났을 때 결혼해야 한다. 라는 그 설교를 하셨었는데 그게 굉장히 <laughs> 저의 가슴에 깊이 남았었어요. 그래서 같은 말씀을 읽고 같이 좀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나중에 좀 더 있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아이들 있고 나중에 같이 찬양도 하고 이렇게 같이 가정예배도 드릴 수 있게 되면 즐겁겠다라는 생각을 전합니다.
음. 두 분께서 이제 말씀하신 목표가 잘 이루어지기를 옆에서 본받으면서 기도로 같이 응원을 하겠습니다. 이제 두 분이 이제 크리스천 이제 부부로서 선배님의 입장으로 결혼을 준비하시는 많은 부부들에게 두 분만의 노하우나 혹은 조언 나눠주실 말씀이 있으신지요?
어떤 일을 할 때 그냥 이거를 네 거 내 거가 진짜 없다라는 거를 많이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가 하면 내 일인 거고, 내가 못하면은 배우자가 하면 되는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찾아서 다 하면은 서로 그런 문제로 뭐 기분 상할 일도 없고, 오히려 하면은 고마워해주고 또 상대방이 해주면 저도 고마워해주고 그런 그만 잘 이루어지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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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제가 늘 말씀드린 거랑 정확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부부가 서로 세워지면 손해본다는 그런 마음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되게 동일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되게 동의합니다.
음.
<laughs> 어, 두 분께서 오늘 정말 귀한 나눔을 해주셨는데, 어, 나눔 속에서 두 분의 삶과 그런 스토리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두 분이 이제 정말 삶 속에서 공통되게 이뤄가고 싶은 목표가 있으신지.
어, 네, 개인적으로는 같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넓은 세상을 좀 많이 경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런 꿈이 있었다라고 말했을 때 선뜻 그 꿈을 같이 꿔보자라고 이야기를 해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지만 언젠가는 같이 뭔가 외국에 나가서 공부도 해보고 싶고 일도 해보고 싶고 그런 꿈들을 꾸고 있습니다.
음, 꼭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했으면 좋겠어요.
부럽습니다. <laughs> 두 분께서는 그 아기에 대한 생각이 어떠한지가 궁금합니다.
저는 되게 뭔가 어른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주변의 가정들을 보면서 되게 하나님의 가정을 이루어 가시는 분들을 볼 때 제 마음에도 그런 자녀에 대한 소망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아이를 하나님 닮게 잘 길러내서 이 세상에 또 한 명의 멋진 사람으로 이렇게 내보낼 수 있는 거는 가정밖에 할 수 없는 굉장히 귀한 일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느 때부턴가 약간 자기 암시처럼 되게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아기에 대해서 기대 반, 설레기도 하고 약간 상상이 안 되는 마음도 있고 그 다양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되게 많이 나눕니다.
<laughs> 네, 두 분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일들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토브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일상에서 기억한 은혜 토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